박선원이 탄핵의 기획자입니다. 여러분, 박선원 누군지 아시죠? 지난번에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를 탈락시키고 이재명이 박선원을 여기다 꽂았습니다. 왜요? 국회 안에서 탄핵을 총지휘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그 증거들을 보시겠습니다. 넘겨보십시오. 대통령에게 내란 프레임이 씌워졌습니다. 넘겨보십시오. 예, 거짓, 거짓, 거짓으로 완전히 거짓된 검찰 공소장입니다. 이 내용 보시죠. 대통령이 뭐예요? 수방사령관한테 본회의장으로 가서 4명씩, 한 명씩 들쳐고 나오고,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숴 들어가 싸우라 했습니다. 들어가서 끌어내라 했습니다. 그때 몇 명 들어가 있었습니까? 15명, 20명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국회에는 1000명이 있었어요. 150명 국회의원 말고 보좌관, 그 다음에 좌파 시민단체에서 1000명이 들어가 있었어요. 1000명 끌어내려면 4명이 하나씩 드러낸다고 칩시다. 몇 명 들어가 있어야 돼요? 4000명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거 지금 거짓말로 드러났어요. 그 다음에 홍장원에게 이번 기회에 싹 잡아달라, 대통령은 간첩 잡아들으라 했답니다. 근데 홍장원은 이것을 메모를 싹 바꿔가지고 뭐라고 했어요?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 그랬어요. 그런데 맨 처음에는 대통령한테 직접 들었다 있다가 그 다음에 방첩사령관, 지금 옛날 기무사령관입니다. 기무사령관한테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은 자기는 그런 말 한 적이 없대요. 속속 드러나고 있어요. 그 다음 들어가 보세요. 넘겨보십시오. 국회의원을 곽종근한테 끌어내라고 했대요. 그런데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한번 넘겨보십시오. 이 모든 거짓 증언에 딱 정점에 누가 있습니까? 박선원이 있습니다. 박선원이. 넘겨보십시오. 홍정호 1차장의 지난 3박 4일간 행적인데요. 얘가 맨 처음에 누구랑 연달했냐면 3월 4일 날 새벽에 박선원하고 통화했어요. 넘겨보십시오. 그리고 12월 6일 날 박선원과 김병주가 곽종근이 김병주를 만났어요. 곽종근이가 누구예요? 그 특전사령관이요. 여기에 보이죠? 그때 뭐랬습니까? 여기서 곽종근은 의원이 아니고 요원을 끌어냈다고 이야기했지만 바로 옆에 있던 박선원이가 뭐라고 했습니까? 국회의원을 하고 반박하니까 바로 옆에 있던 김병주가 뭐랬어요? 국회의원을 끌어내란 말이죠? 라고 물으니까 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요, 당시 국회에 들어가 있던 707 특수임무단, 이게요 우리나라 최정예 임무단입니다. 이게 그 전쟁이 벌어지면 그 김정은을 아예 암살하는 조거든요. 척살조예요. 그런데 이 특수임무단장은 뭐랬냐면 자기는 그런 지시 받은 적 없대요. 넘겨보십시오.
그 다음에요, 12월 6일 전에 박선원이 누구랑 만났다고요? 통화하고요. 누구랑 만났다고요? 홍장원 국정원 1차장하고요. 그래서 홍장원이 전부 정리해서 전화를 받았다 했는데, 그리고 15명 정치인을 전부 체포로 했는데, 그리고 체포 명단을 박선원이가 물증이라고 공개했어요. 메모지를. 그리고 검찰 공소장에다 엉뚱한 소리 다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대통령이 완전히 코너로 몰렸어요. 다음 넘겨보십시오. 그리고 12월 6일 날 어떻게 합니까? 이재명이 넘겨보십시오. 이재명이요, 특별 담화를 발표합니다. 이재명이가요. 저 사진은 좀 다른 사진인데 특별 담화를 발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대통령을 직무에 배제해라. 그리고 윤 대통령을 국가 내란 범죄 수괴로 딱 찍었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12월 4일 날 벌어지자마자 홍장원하고 통화하고 홍장원 만나고 메모 넘겨받고 메모에 가필하고, 그 다음에 특수전 사령관한테 12월 5일 날 만났습니다. 그리고 12월 6일 날 인터뷰하고, 그러면서 특수전 사령관을 통해서 대통령의 정치인 끌어냈다고 거짓 증언 받아내고, 그리고 6일 날 뭐라고 합니까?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딱 몰았어요. 이 공작을 누가 했다고요? 박선원이에요. 예, 그 다음 넘겨보시죠. 12월 8일 날 보십시오. 그리고 12월 6일 날 일제히 지금 검찰에 비상계엄 특별수사본부 구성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누가 들어갑니까? 김용현이 수사받으러 그냥 자진해서 들어갔다가 바로 구속돼서 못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국방부에도요, 국방부 수사단이 발족해가지고 장성들 싹 잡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경찰은요, 국가수사본부는요, 경찰청장, 그 다음에 서울청장을 역으로 잡아들였어요. 그 다음에 공수처는요, 대통령 결국은 체포했죠. 이 작업을 누가 지시했을까요? 이재명과 박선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 다음 넘겨보시죠. 12월 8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박선원이가요, 언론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검찰, 경찰, 그 다음에 누구예요? 국방부 수사본부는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말고 전부 일제히 다 잡아들어라. 왜냐하면 내란죄는 영장 없이 체포 긴급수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넘겨보십시오. 예, 줄줄이 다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저 지시대로요. 그렇게 되면 정말 대한민국이 완전히 간첩들 손에 넘어간 것입니다. 이재명 손에 넘어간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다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어때요? 대통령까지 이 공수처가 어떻게 해요? 불법적으로, 공수처는 대통령 수사 권한도 없는데 경찰 3,000명 동원해가지고 마치 대통령을 잡범 취급하듯이 해가지고 대통령 관저에 담 뛰어넘어서 대통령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은 끌려갔습니다. 이것이 지금 탄핵 공작, 내란 공작입니다. 넘겨보십시오. 그 다음에요, 여기에 협력한 놈이 한 놈 있습니다. 한동훈입니다. 한동훈은 12월 6일 날요, 이 최고위원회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직무에 배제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이 계엄은 잘못됐다고 이야기해서 계엄 떨어지자마자 국회 들어가서 아예 국회의원들 데리고 들어가서 계엄에 탄핵에 찬성하고 나왔습니다. 이자가 윤석열 대통령이 만났어요. 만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발언은 뭐라냐면, 자기가 한동훈을 불러서 이 홍장원을 이 뭡니까 그 직무 해제시키는, 직무 배제하는, 해임하는 그런 서명을 자기 한동훈 보를 앞에서 했다. 그러면서 설명했다. 내가 만약에 당신을 체포하라고 한동훈에게 약점 잡혔으면 내가 홍장원 약점 잡혔으면 내가 홍장원 자르겠냐? 그리고 그날 이 한동훈은 또 김재원한테 이렇게 말했답니다. 자기는 중요한 믿을 만한 사람 최고위층한테 나를 잡아들이라는 정보를 들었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여인형이냐 아니면 방첩사령관이냐 물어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 명 누굽니까? 홍장원한테요. 무슨 얘기냐? 박선원을 통해서 가공된 것이 홍장원을 통해서 누구에게요? 한동훈에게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당 내부가 분열됐어요. 그래서 탄핵이 된 겁니다. 그리고 한동훈은 뭐랬습니까? 지금 한덕수 국무총리를 꼬셔가지고 뭐래 그랬습니까? 우리가 앞으로 공동으로 대통령 직무 배제하고 우리가 공동으로 운영한다 그랬어요. 그러자 어떻게 됐습니까? 이재명이가요, 야 이 새끼야 너 헌법에 없는 짓 왜 해? 하니까 바로 그날 꼬랑지 내렸어요. 그리고 탄핵을 선동했죠. 다음 넘겨보십시오. 지금 그런데 내란 프레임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넘겨보세요. 김용현 국방장관은 뭐라 그랬습니까? 국회에서 빼내라는 것은 의원이 아니라 요원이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사실상 맞아요. 왜냐하면 아니 국회의원들 150명에다가 190명 들어가 있었어요. 190명에다가 그 다음에 또 누구 보좌진들을 한 명당 8명, 10명입니다. 그러면 몇 명이에요? 190명이면 1900명이에요. 그 안에 수천 명 들어가 있었어요. 15명 가지고 어떻게 끄집어내? 김용현 장관 말이 맞아요, 틀려요?
그 다음에요. 넘겨보십시오. 곽종근이 의원이 아니라 인원이라 그랬고요. 인원을 데리고, 그러니까 15명 데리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랬습니까? 김현태 특전사령관은 아니 현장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김현태 단장이요. 특임단 단장. 그 사람은 아니 그러면 의원 끌어냈으면 누구한테 명령이 가야 돼요? 당시에 곽종근은 어디에 있었냐면 지휘통제실이라고 특수전 사령부 안에 벙커에 있었어요. 그러면 현장에서 움직이는 사람 누굽니까? 김현태예요. 그러면 의원 끌어내려면 누구한테 지시해야 돼요? 김현태한테요. 근데 김현태는 그런 지시 들은 적 없대요. 그럼 누구 말이 맞아요? 김현태 말이 맞죠. 그리고 대통령 말이 맞아요, 틀려요? 김영호 국방장관 말이 맞아요, 틀려요? 예, 다음 넘겨보십시오. 다음. 그리고 수방사령관도요. 자기는 체포 지시 의원 막으라는 지시도 안 했대요. 그리고 그러면 검찰에 진술된 건 내가 하지 않은 말들이 지금 검찰 공소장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다음 넘겨보십시오. 그리고 홍장원 저 메모요. 오늘 지금 조태용 국정원장이 한 얘기는 메모가 최소한 4개는 있었답니다. 맨 처음에 자기가 흘렸었는데 지금 얘기는 지금 우리에게 나온 저 메모는요. 원래 지금 나온 거는 이 뭡니까 그 조그마한 메모지 있잖아요. 그냥 3M으로 파는 그런 메모지요. 거기서 썼대요. 흘려서. 그래서 보좌관이 갈겨 쓴 건 맞대요. 새로 정수했는데 근데 지금 저건 뭐예요? 새로 쓴 거예요. 그리고 저기에 나중에 뒤에 보면요. 이게 이 뭡니까 그 홍장원의 지위 그리고 이게 뭔가 사실이랑 인식시키려고 무슨 우크라이나 비밀 정보국인가 뭐 그 메모래요. 그러니까 누가 새로 작성한 거예요. 그리고 저거는 뭐예요? 맨 처음에 저거는 그러니까 메모가 새로 작성된 내가 말하면 박선원을 만난 이후에 변질된 메모입니다. 저 거짓말이죠. 그 다음에 여인형 이 사람이 누굽니까? 방첩사령관입니다. 홍장원 체포라는 단어를 쓴 적이 없대요. 그럼 뭐예요? 내란 프레임 이미 전부 지금 거짓말하는 게 드러난 거죠. 그 다음요. 근데 여기에 앞으로 좀 넘겨보시죠. 굉장히 중요한 진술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제 성완종 의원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성완종 의원이 뭐라고 진술했냐면은 박선원과 그 다음에 박선원에 의해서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이 6일날 인터뷰하기 전에 미리 인터뷰할 내용도 주고 그 다음에 뭐예요? 답변할 내용도 미리 줬대요. 어떻게 답변하라고? 누구요? 김현태가 증언했습니다. 회유당했다. 그리고 나중에 사진도 나왔습니다. 한번 뒤로 넘겨보세요.
넘겨보세요. 예, 뒤로요. 예, 뒤로. 네. 아니. 이건 자꾸 앞으로 돌아가는 거. 예. 예, 박선원. 지금 저기요. 여기에 뭐예요? 진술이 오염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날 만나기 전에 뭐라고요? 이미 박선원이 곽종근하고 통화하고 김병주하고 통화해서 뭐라고요? 그날 인터뷰 할 거니까 우리가 갈 거니까 네가 와서 우리가 지금 항의하처럼 갈 테니까 우리를 끌어들여라. 왜냐하면 저 뭐야 저 특수전 사령부 안에요. 일반 국회의원도 못하게 돼 있고 인터뷰 못하도록 돼 있습니다. 법 위반이에요. 근데 저걸 자연스럽게 끌어들이라고 지시도 하고 내용도 줬다는 거예요. 네, 넘겨보십시오. 예, 저게 뭐예요? 박범계가 그 맨 안쪽에 지금 앞머리 없는 친구가 누구예요? 특수전 사령관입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김현태 특임단장입니다. 이들이 지금 회유당했다고 설명했어요. 네, 넘겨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12월 5일 전후로 김병주 민주당 의원은 곽 전 사령관한테 전화를 걸어 항의 방문 형식으로 갈 테니 자연스럽게 위병소로 나와라고 얘기했고, 김병주 의원은 5일 질문을 미리, 인터뷰는 6일 날 했습니다. 5일 날 미리 질문지를 주고 답변을 준비시켰고 6일 본의 그 사람이 유튜브에 출연시켜 답변을 유도했다. 그 다음에요, 12월 10일 날 국회에 나왔을 때 따로 방에 불러가지고 뭐라고요? 박범계가 니는 빼줄 테니까, 그리고 너한테 변호인 붙여줄 테니까, 그리고 윤석열이 이미 끝났다. 네 살 길 찾아라고 회유하고 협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본인이 적어준 답변대로 답변하도록 리허설까지 시켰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탄핵 공작 누가 했다고요? 박선원이 한 것입니다. 그리고 김병주가 동원됐고요. 다음 넘겨보십시오. 그럼 박선원이 누군지를 한번 봐야 됩니다. 1심의 간첩단 사건이 있습니다. 2006년도 벌어진 사건입니다. 국정원에서 밝혔는데요. 당시에 1심의 간첩단을 통해서 북한에게요, 우리 대통령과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중요 안보 정보가 무려 80만 건이 넘어갔답니다. 근데 이 80만 건을 여러분이 감이 안 오지만 이 A4 용지로 뽑아보니까 대형 트럭 2대 분량의 문건이 넘어간 겁니다. 근데 이것이 누구한테 넘어갔나 보니까 당시 청와대 안보전략 비서관이던 박선원을 통해서 들어갔다고 국정원이 캐치한 거예요. 그러면은 대통령 참모 비서관을 수사하려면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한테요? 노무현 대통령한테 찾아갔습니다. 이 사람 수사해야겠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대통령실의 주요 정보를 실시간으로 북한으로 넘긴 것 같습니다. 그러자 대통령이 허락 안 했습니다. 그리고요, 아예 이 국정원장을 먼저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박선원은 살아남았습니다. 그가 박선원이에요. 그 다음 넘겨보세요.
이 박선원은 그래서 그 다음에 뭐가 됐습니까? 노무현 문재인 정부 들어서 뭐가 됐어요? 아예 기조실, 국정원 기조실장이 됩니다. 국정원에요, 가장 중요한 것이 맨 처음에 국정원장이고 그 다음에 기조실장이에요. 기조실장은 뭐냐면은 기조실 내 모든 국정원의 인사하고 예산을 담당하는 겁니다. 그러면 국정원 전체를 들여다볼 수 있는 사람은 국정원장하고 기조실장밖에 없어요. 아예 간첩이 대한민국 국가정보원을 장악했다는 얘기죠. 넘겨보십시오. 그러면 박선원이 그동안 무슨 일을 하고 왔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넘겨보십시오. 여러분, 천안함 사건이 터졌습니다. 2010년도요. 그때 천안함 사건은 북한 소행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천안함 내부 선체에 무슨 선체에 문제가 있어서 스스로 자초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 노동신문에 뭐라고 했냐면은 이 박선원의 말을 그대로 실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아시지만 그때 천안함 어뢰대에 피격된 어뢰가 발견됐죠. 일본이라고 한글로 쓴. 그래서 전 세계 전문가들이 이거는 북한이 한 것이라는데 박선원은 누구 편을 들었어요? 북한 편 들었습니다. 그 다음요. 이게 2007년도입니다. 박선원이가 청와대에 있을 때예요. 미국이 김정일 비자금이 방코 델타 아시아은행에 2,500만 달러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걸 덮쳤어요. 북한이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 자금도 아니고 김정일 통치 자금이었으니까. 김정일 이 돈 가지고 뭐요? 고급 차도 사고 그다음에 자기 부하들한테 뭐 나눠주고 선물도 주고 했던 거예요. 근데 그 돈이 딱 멈췄어요. 그때요. 이 미국에 김정일 돈 돌려주자고 주장한 놈이 누구냐면 박선원입니다. 그리고 아예 북한이 나서기 곤란하니까 한국은행하고 수출입은행 동원해서 송금하려고까지 지시까지 했었어요. 미국 반대로 못했지만. 이게 누구 편입니까? 이게 박선원이가 북한을 위해서 일한 겁니다. 그 다음 이 친구 한번 그 다음 넘겨 보시죠. 예, 85년도 이 친구 대학 다닐 때입니다. 4학년 때입니다. 미문화원 점거농성 사건을 배후에서 주도했습니다. 넘겨보십시오. 이게 지금 미문화원 점거농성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건 끌려나가는 겁니다. 함운경 등이 있었죠. 이게 연세대학교 삼민투위 위원장으로서 미문화원을 아예 점거하고 농성하도록 배후에서 주도한 놈입니다. 이 박선원이 지금 대한민국에, 그리고 북한의 김정일과 김정을 위해서 일하던 박선원이가 일심의 간첩을 통해서 수십만 건의 자료를 북한을 직접 흘려보낸 친구가 지금 국회에 앉아서 대한민국 경찰을 지휘하고 그리고 검찰을 지휘하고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라고 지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그대로 두어서 되겠습니까? 감옥에 보내야 됩니다, 여러분. 다음 넘겨보십시오. 예, 다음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재명이 아까 12월 6일 날 하자마자 대통령 직무정지 시키고 뭐라 그랬습니까? 대통령 내란 수괴라고 몰고 아예 전체가 다 있었어요. 그러면 이재명 자기 혼자 할까요? 이재명 뒤에는 이석기가 있습니다. 한번 뒤로 넘겨보십시오. 예, 이게 이재명이가 성남시장 제일 처음 될 때입니다. 2010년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5년 전이죠. 이때 지금 이 이재명이 성남시장이 되고 저 사진은 어떻습니까? 저 사진은 지금 성남시 인수위원회가 발족되는 사진입니다. 어떻게 된 사건이냐면 당시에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에서 나왔고 그 다음에 저 앞에 사진에 보이는 경기동부연합, 다시 말하면 경기동부연합이 누구의 지시를 받는 단체입니까? 이석기의 지시를 받는 단체죠. 거기 대표로 민주노동당으로 누가 나왔냐면 김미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두 사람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재명이 선거가 안 되죠? 그래서 김미희가요, 아예 후보를 사퇴해버렸어요. 그리고 누가? 이재명이가 당선되고는 아예 성남시 인수위원회를 누구를 만들어줬냐면 김미희 통합진보당, 통진당, 그 다음에 경기동부연합 대표인 김미희에게 성남시 인수위원장을 줬어요. 그래서 아예 성남시는 누구 소굴이 됐을까요? 경기동부연합, 이석기 소굴이 됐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요, 나눔 용역이라고, 나눔 환경이라고요. 청소 용역 회사를 얘들 만든 지 3개월도 안 되는데 성남시 전체 청소 용역을 다 줘버렸습니다. 이권을. 그리고 성남시 뭡니까? 그 성남시에서 설립한 기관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공무원들을 누구를 채용했을까요? 경기동부연합이요. 그래서 성남시는 완전히 간첩들이 소굴이 됐습니다. 우리 국민들 세금으로 간첩들을 먹여 살리는 기관이 됐어요. 다음 넘겨보십시오. 이게요, 성남시 인수위원회 위원장부터 제가 초록색 해놓은 게 전부 뭐예요? 경기동부연합. 이석기 후보, 이석기 부하들이 전부 성남시를 차고 앉은 거예요. 다음요. 그럼 이석기는 누구냐? 저게 맨쪽에 보는 게 민족민주혁명당 간첩사건 수사 결과 발표하는 겁니다. 뭐예요? 이 이석기는요, 그냥 경기동부연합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석기는 간첩사건의 핵심 간첩입니다. 무슨냐면 북한의 간첩이 남한에 내려와서 이 민족민주혁명당 대표를 데리고 북한으로 갔어요. 그리고 김일성 두 번이나 만났어요. 잠수정 타고 들어가서. 그리고 모든 지시는 누가 했다고요? 김일성이 지시한 그 간첩사건의 성남지역 책임자가 누구라고요? 이석기입니다.
그리고 이석기는 나중에 아로 사건으로 북한이 지령을 내리니까 뭘 합니까? 미군의 유류 저장고를 폭파시키고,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뭡니까 그 KT망, 그러니까 휴대전화를 아예 통신을 못 쓰게 하려고 폭파 모의를 하다가 잡혔죠. 이 이석기가 경기 남부지역 책임자고 간첩이고, 이가 경기 동부연합 실제로 배후고, 그러면 이가 배후란 얘기는 뭐예요? 이재명이 뒤에 누가 있다고요? 이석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 물어볼게요. 이석기, 이재명이 성남시장 할 때 대장동 사건이 터진 백현동 다 빼고 대장동만, 거기서 지금 사라진 돈이 약 1조 원 정도입니다. 사라진 돈만. 그러면 저는 1조 원 중에 적어도 5천억 이상이 이석기를 통해서 북한의 간첩 공작 작업으로 들어갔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지 않으세요? 예, 다음 넘겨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재명이 한번 보십시오. 충북 동지의 간첩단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 사람들 전부 12년형 받았어요. 간첩 사건으로요. 근데 이 사람들이 북한에 보낸 보고문이 있습니다. 넘겨보십시오. 여기에 보면 이 지사가, 그러니까 그 이재명이 대통령 후보가 되기 전에 북한에 올린 통지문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 지사가 누굽니까? 당시 간첩들, 그러니까 그 종북 주사파 도움으로 성남시장에서 어디로 갔습니까? 경기도지사로 갔어요. 경기도지사로 해서 그 다음에 어디로요? 대통령 후보로 나옵니다. 민주진보 세력에 뭐예요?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광범위한 지지를 받도록 대중조직을 모아달라. 그래서 이재명 주변에 누가 있었습니까? 전대협 있고 한총련 있고, 그 다음에요 전대협 후신이 한총련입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었어요? 온갖 주사파들, 충북 동지 같은 간첩들 조직 전부 똘똘 뭉쳐서 이재명을 뭐로 만들었습니까? 대통령 후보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만일 광화문이 아니었다면 이재명이 대통령 될 뻔했어요. 24만 표 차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대통령에 떨어지자 어디가 됐습니까? 아예 더불어민주당의 당권을 완전히 장악해버렸습니다. 자기 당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러면 이재명 배후에 누가 있다고 판단해야 돼요? 이석기가 있고, 이석기 배후는 누굽니까? 북한이니까 북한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 우리 대통령을 감옥에 집어넣고 1640만 표를 받은 대통령을 감옥에 집어넣은 이 반란의 뒤에 누가 있습니까? 이재명이 있고, 그 다음에 박선원이 있고, 그리고 맨 뒤에 누가 있다는 얘기입니까? 북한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전쟁은 지난 80년간 이루어진 전쟁입니다.
김일성과 그 지령을 받는 주사파들과 대한민국을 발전시키는 세력 간의 전쟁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은 막바지에 왔습니다. 만일 우리가 적어도 이번 주 토요일 그리고 계속되는 3월 1일까지를 통해서 수백만 사람들이 광화문에 모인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살아올 것이고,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저 더불어민주당을 해산시켜버리는 위대한 일을, 그리고 종북 주사파를 아예 내란 반란으로 감옥에 보내는 위대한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까지 같이 함께 가겠습니다. 여러분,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내란 반란 주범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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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